Hello 수능특강!
자, 이제 우리가 이사를 갈 때 어떤 동네를 갈 것인가 결정을 할 때 예전에는 평수를 생각했지만 지금은 그 환경 같은 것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아직까지는 대한민국에서는 환경을 얘기할 때 우리가 지켜야 하는 환경 보호 이런 의미의 sustainable, 이런 sustainability, 한 지속 가능성에 대한 환경을 생각하기보다는 이 아파트가 오를 것인가 안 오를 것인가, 재개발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아무래도 돈의 가치에 따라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는 점점 더 이제 환경, sustainability를 좀 더 생각하는 그런 것이 이제 내가 이사갈 동네를 고를 때 조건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보면 여러분들 세대는 더더욱 그럴 거라고 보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그 아파트의 가격 열풍이 불진 나도 잘 모르겠어요. 참 부조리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이거는 우리 세대가 여러분 세대에게 미안해할 일입니다. 너무 값을 올려가지고 말이지. 자, 그러면 이제 한번 22강의 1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2강은 환경, 자원, 재활용에 관한 것으로서 사실은 이 내용이 좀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 지금 수능특강 22번은 그렇게 많이, 22강은 그렇게 많이 어려운 지문은 없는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Demographic이라는 단어가 눈에 띄는데요. 자, 이거 인구 통계예요. 그래서 변화하는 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분사 꾸며주고 있죠. 변화하는 인구 통계, 그리고 가구예요. 이거는 한 가구, 1가구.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어떤 하나의 가정을 이루기 전에라도 혼자라도 1가구로 칩니다. 등록을 했을 때 한 집에 한 명 이렇게 있고 하면 그 가구의 구조와 가구 구조도 변하고 있죠. 옛날엔 대가족, 지금은 핵가족, 지금 그리고 예전엔 핵가족, 옛날에는 대가족, 지금은 1가구가 되는, 1인 1가구, 이렇게 1인 가구가 많아지죠. 또 변화하고 있어요. 가구 구조도. 그리고 lifestyle preferences, 생활 방식의 선호도, 그리고 consumer values, 소비자 가치관, 이 모든 것이 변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하는 이런 것들은 suggest that, suggest that이 아니구나. 보여줍니다. 시사합니다. 무엇을? A different built environment. 좀 다른 그런 건축 환경과 그리고 urban fabric인데 이 fabric도 구조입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structure하고 fabric 똑같아요. 도시 구조가 달라졌어요.
30 years ahead. 향후 30년입니다. Ahead 하면은 향후, 향하고 있어요. 그래서 향후 30년에 다른 건축 환경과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Compared with 30 years ago. 30년 전의 것과 30년 후의 것이 다르다. 다르다. 그래서 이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인구 통계라던가 가구 구조, 생활 방식 선호도, 소비자 가치관이 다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30년 전에 건축 환경과 도시 구조, 그리고 향후 30년 후에 건축 환경과 도시 구조는 서로 다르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다. 얘네는 얘네들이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첫 문장 너무 길게 끊었다. 미안. More and more Americans, Australians and Europeans. 점점 더 많은 미국인들과 호주인, 유럽인들은 are choosing, 고르고 있는 중입니다. Choose는 뒤에 to 부정사가 목적어로 오죠. To live in settings. 어떤 환경에서 사는 것을 고르고 있는 중이다인데, 자, 지금 보면은 setting은 이제 환경이죠. 환경, 환경 배경 되잖아. 어떤 환경? Where they less dependent on their cars. 그들의 차에 좀 덜, 여기 비교급이네. 그들의 차에 depend on이잖아. 그치? 그들의 차에 덜 의존하는 환경에서, 덜 의존하는 그런 환경에서 사는 것을 선택하고 있다. Because, 왜냐하면 reducing air pollution and energy use. 대기 오염과 에너지 사용을 줄이는 것. 자, 여기서 because 절의 동명사 주어입니다. 동명사 주어인데 목적어로 air pollution 그리고 energy use 두 개를 사용하죠. 그래서 얘네들은 병렬 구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air pollution이랑 energy use 이런 것들을 줄이는 것이 matters to them. 그들에게는 중요하기 때문에. Matters가 이렇게 목적어도 없고 보어도 없는 일형식 동사로 쓰였을 때는 의미가 뭡니까? 바로 중요하다, be important의 의미입니다. 요거 잘 기억하시고 비슷한 단어가 뭐고 있지? Count라는 단어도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 count가 나중에 또 엄청나게 세다와 중요하다가 막 뜻이 한 문장에 다 나와 있는 그런 문장도 나중에 보게 되실 거예요. 어쨌든 그들에게는 대기오염과 에너지 사용을 줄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동차에 덜 의존하는 환경에서 살기를 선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2011 survey, 2011년의 설문조사예요. Of more than 2,000 adult Americans, 2,000명이 넘는 그런 미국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넘는이에요. More than이니까. 2011년에 한 설문조사는 발견했습니다. 뭘 발견했냐면 seven times more people, 7배 더 많은 사람들이 말했다는 것. 뭘 말했어요? The neighborhood, 이웃인데 그 이웃은 뭐예요? Where a house is located. 그래서 집이 위치하고 있는 곳, 있는 그 동네가, 자, 여기서 where는 in which로 바뀔 수 있겠지, 그지? 집이 위치하고 있는 그 동네가 is a bigger consideration, 더 큰 고려사항이라고, 고려사항. 뭐 할 때? In ing 하면은, in ing 하면은 뭐뭐 할 때입니다. 결정을 할 때. 뭘 결정해? Where to live. 이것은 의문사 to부정사네요. 어디에 살지를 결정할 때. 더 큰 그 고려사항이라고. 무엇보다. 자, 지금 보면은 앞에 bigger가 나와 있으니까 뒤에 than이 오겠지? 무엇보다 더 큰 고려사항이야. 바로 the size of the house. 그 집의 크기보다도. 그 집의 크기보다도 더 큰 고려사항이다. 사실은 그렇죠. 근데 이거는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럴 것 같기는 해요. 학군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치? 뭐 선생님도 대치동에 있기는 하지만 학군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내 형편도 맞춰야 되고, 집의 크기도 중요하긴 하지만 어쨌든 먼저 학군 먼저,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학군 먼저, 학군지가 꼭 아니더라도 조금 학교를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생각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집의 크기보다 집이 위치한 동네가 더 큰 고려사항이라고 답한 사람이 7배나, seven times more people, 7배나 더 많았다는 것. Walking to restaurant, business, schools, and other amenities. 여기까지가 주어부가 되면서 자, 지금 동명사 주어죠. 동명사 주어가 핵심 주어라면 결국엔 뭐겠어요? 동사가 단수 동사가 오겠죠. 그래서 식당, 상점, 학교 및 기타 편의시설, amenities, 편의시설까지 walking, 걸어다닌다는 것은 was the most appealing neighborhood feature for many respondents. 많은 응답자들에게 most appealing, 가장 매력적인, attractive도 될 수 있겠죠. 그렇죠?
Attractive도 될 수 있겠고, 그래서 가장 매력적인 동네의 특징이었습니다. 나 여기서 그 얘기 안 하고 갔는데, 지금 여기에서 where는 in which로 바뀔 수 있는 관계 대명사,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의, 아이고, 여기에서의 where는 의문사라는 거, 요거 좀 잘 기억해 두시고요. 한 문장에 이렇게 다 나와버리면 비교해서 일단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죠. Too many 20 and 30 somethings 라고 하면은 20대, 30대를 얘기합니다. Something이라는 건 한 살, 두 살, 세 살, 뭐 9살까지 다 된다는 소리겠죠. 많은 20, 30대에게 walkable, 걷는 것이 가능한 그런 지역사회는 are equate, equate는 동일시 하다인데 지금 수동태가 된 거 꼭 기억하세요. 동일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걸어 다닐 수 있는 지역사회는 동일시되고 있습니다. 무엇과? With a downsized environmental footprint and energy efficiency. 그 환경 발자국. 그러니까 보면은 이 물건이 멀리서 오면 환경 발자국이 굉장히 긴 거고 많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싸다고 중국에서 사면은 환경 발자국이 엄청나게 많이 생기는 거야. 배 타고 오고 비행기 타고 오고 그리고 그게 또 차에 실려서 오고 하니까 환경 발자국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거지만 바로 우리가 우리 동네에서 뭘 산다 하면 그래도 그것보다는 환경 발자국이 좀 적을 수 있죠. 그래서 환경 발자국과 환경 발자국이 줄어든 것, 감소된 환경 발자국과 그리고 에너지 efficiency, 에너지 효율성이죠. 효율성과 동일시가 됩니다. 걸어 다닐 수 있다면 환경 발자국 감소하고 에너지 효율성 이런 것들이 좋다라는 것과 동일시가 되고 with added benefits of burning calories during everyday activities. 그리고 무엇과 함께? 바로 추가된 이득과 함께. 무슨 추가된 이득이에요? 칼로리를 태우는 겁니다. 언제? During activities. 그 매일 일상 활동 중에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다는 추가적인 이점과 함께 다 동일점이 동일시 된다는 거죠. 환경 발자국 감소랑 에너지 효율성과. 그래서 이 walkable communities 굉장히 요즘 각광받고 있긴 합니다. 그죠? 그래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뭐가 있다는 거를 많이 체크하고들 해요. 뭐 시장이라던가 학교라던가 내지는 뭐 동네 주민 뭐 운동센터가 있다면 더 좋고, 그죠? If green buildings and solar panels, green이라고 하면은 친환경적인, 그러니까는 environmentally, 이렇게 긴 단어를 environmentally Friendly. 여기 L 두 개다. Environmentally friendly. 친환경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는 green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친환경 건물과 태양 전지판이 dot, dot은 점을 찍단데요. 덮다도 됩니다. 덮고 있다. 뭐 커버라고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게 dots라고 써가지고 우리가 또 한 번 더 너희들이 봤을 때 점을 찍는다고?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거랑 똑같아요, 지금. 그러니까는 커버라고 해주면 얼마나 좋았을까마는 지금 그렇게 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한테 익숙한 그런 어휘보다는 익숙하지 않은 어휘를 더 많이 내려고 하니까 익숙하지 않은 단어가 나오면 꼭 기억하셔야겠죠. 그래서 그런 그 친환경 건물과 태양 전지판이 경관과 그리고 루프탑이라고 하면은 이제 옥상이죠. 옥상을 덮고 있다면 그럼 all the better, 더욱더 좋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All the better라는 이 표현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종종 쓰입니다. 더욱더 좋다. Notes one economist with the Urban Land Institute. Urban Land Institute라고 하는 곳의 연구소죠. 뭐 도시 토지, 뭐 연구소 이런 데인가 봐요. 이곳에 한 경제학자가 말을 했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동사가 먼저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강조하기 위해서. 아니면 주어가 너무 기니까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보통은 뒤에 오는데 여기는 앞에 왔네요. Energy efficiency. 에너지 효율성은 is becoming 되고 있습니다. The new granite countertop. 새로운 화강암 조리대 상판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조리대 상판이 된다는 건 무슨 뜻인가? 뒤에 나와요. 어떤 집에 가잖아. 이제 미국은, 우리나라는 세라믹으로 조리대 상판을 많이 하는데요. 미국은 좀 집값을 올리냐면 그 부엌에 있는 싱크대 옆에 조리대 상판을 화강암으로 합니다. 진짜 돌로. 멋있어요. 그 위에서는 사실 잘 소독하고 닦아서 뭐 빵 반죽을 해도 되게 좋고, 화강암이라서 되게 괜찮아. 근데 이게 있으면 집값이 좀 올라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을 고를 때 되게 사람들이 그것도 본단 말이야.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요 new granite countertop이 된다고 하는 거는 즉 뭐예요? 뒤에 지금 세미콜론하고 설명 나오잖아.
그것은 necessary feature인데 여기서 장점이라고 했는데 필요 특징, 필요 조건도 되겠어요. To sell the property. 부동산을 팔기 위해 꼭 필요한 필수적인 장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가? 바로 it은 에너지 efficiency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부동산 팔기 위해 없어서는 안 될 장점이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 우리나라에서도 그 주택들을 팔 때 위에 그 태양전지판이 있으면 조금 더 값이 나가요. 왜냐하면 전기세가 덜 나갈 테니까. 우리나라 전기세 너무 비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러한 내용으로 끝이 났는데요. 제가 봤을 때 요 new granite, 요 에너지 efficiency가 becoming a new granite countertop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자, 이거는 함의 추론으로도 분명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뒤에 것을 안 내보내고 뒤에 것을 그냥 생략해버리고 이것의 속 의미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속 의미 밑에 나와 있으니까, 응? 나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에너지 효율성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죠? 필수적이 되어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함의 추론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이 글 주제가 뭐였을까? 주제는 중간에 나왔어. 이게 주제예요. 걸어 다니는 것이 아주 매력적인 동네의 특징이다라고 얘기한 거. 이게 주제문이 되고요. 자, 이 지문 주, 제, 주제, 제목, 요지로도 나올 수 있겠고요. 주제 추론으로 나왔지만 한 번 더 제목으로 또 나오고 할 수 있잖아. 바로 매력적인 거주지의 특징이 됩니다. 특징. 그건 바로 뭐야? Walkable도 될 수 있는데, walkable도 될 수 있는데, 에너지, efficiency. 이것도 될 수 있으니까 요거 잘 기억하시고요. 근데 walkable라고 하는 그 특징은 결국에는 에너지 efficiency랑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용 일치 불일치 나올 수 있고요. 선생님 아까 중요하게 말씀드린 함의 추론 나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글의 순서도 나올 수 있어요. 글의 순서를 보기 위해선 밑에서부터 거슬러 올라가야 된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러면 C 문단은 어디까지일까요? 바로 if부터 여기까지 해서 봅시다. 여기까지가 C가 되고요. 그 다음에 B는 working부터 여기까지가 B가 되고 A는 요것만 될 수도 있고 요것까지도 될 수 있고 이게 A가 될 수 있겠습니다. 많이 어렵지 않았죠? 그리고 여러분들 나중에 미래에 나는 어떤 동네에서 내가 살 것인가, 독립을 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마 뭐 대학 가면은 또 학교 주변에서 살기도 하겠지만 나중에 본인이 돈 벌어서 어디에 살겠다 라고 마음을 먹는 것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굉장히 좀 원동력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저기 살겠어 라는 목표들, 내가 내 힘으로 뭘 하겠어 라는 목표들을 하나하나 정하시면서 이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자, 그러면 선생님은 22강 2번에서 다시 뵙겠습니다.